아버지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완전한 균형 속에서 빛으로 흐르고 우리 영혼들은 조화롭게 빛납니다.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큰 해방을 가져오고 가슴의 고통은 이제 모두 멈춥니다. 가슴에서 12꽃잎의 장미가 활짝 피어나면 영혼은 자유로의 신랑을 만납니다. 성모 마리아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찬양. 차크라는 신비한 푸른색으로 변하고 신의 질은 항상 진리입니다. 사랑에서 신의 힘이 방출되어 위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흘러옵니다. 성모 마리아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찬미합니다. 두려움과 분노를 놓아버리며 태양센터는 평화로워집니다. 이제
세상에 꽃잎 피어나 자주 까만 빛으로 타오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을 이제 놓아버리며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찬미. 성모 마리아의 사랑은
가져오고 가슴의 고통은 이제 모두 멈춥니다.
가슴에서 12꽃잎의 장미가 활짝 피어나면 영혼은 자유로의 신랑을 만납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찬미합니다.
이만한 에메랄드 빛을 내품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비전을 추구합니다.
우리가 신의 완전한 계획을 보게 될 때 모두를 위한 신의 사랑을 느낍니다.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찬미합니다. 보라색 불꽃이 밝게 타오를 때 영혼은 기쁨 안에서 그 빛을 누립니다. 영혼은 신의 순수한 공기를 마시며 어머니의 보살핌 안에서 큰 자유를 느낍니다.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환이여 찬미합니다. 성모 마리아의 사랑은 큰 해방을
가슴이
가슴에서 12꽃잎의 장미가 활짝 피어나면
영혼은 자유로 신랑을 만납니다. 성모 마리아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주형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찬미합니다.
아니요, 찬미합니다.
크라운 차크라를 황금이 받아왔고 천개의 꽃잎이 지금 피어납니다. 우리는 크라운 차크라 안에서 하늘의 옷으로 장엄한 붓다를 봅니다. 성모 마리아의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중앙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찬미합니다.
베이스 차크라를 가장 순수한 생명이여 네 개의 꽃잎이 당신의 빛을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가장 순수한 사랑으로 우리 아버지께
경배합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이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중앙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한에 참배합니다. 어머니 빛이 붓다를 만날 때 우리는 어둠의 세력을 물리칩니다.
예수님과 우리 성제님과 함께 우리는 황금 시대를 다시 가져옵니다.
성모 마리아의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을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강이여 찬미합니다.
어머니의 부드러운 입맞춤을 느끼며 나는 영원한 지복 안에 거합니다. 신성한 종소리가 울리는 지고의 공간에서 조화롭게 떠다닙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평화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생각과 느낌, 모든 낡은 패턴들이 이제 놓아버리며 필명의 중앙을 떠납니다. 생명의 강이여 연한 흐름이여 우리는 살아가겠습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초월하고 그 이상이 되겠습니다. 생명의 한이여 참여합니다. 성모 마리아의 무한한 은총으로 우리는 시간을 정복하고 공간을 정복합니다. 불성한 만물에 내지 않는 우리는 올라가서 부름을 듣습니다.
우리는 지상에서
옴마니 반메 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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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마니 반메 훔. 어머니이십니다. 신은 아버지이자 어머니이시며 다른 한편의 신은 완전한 하나가 아닙니다. 균형을 이루는 당신의 통일성은 우리의 권한이며 당신의 사랑은 우리의 여정을 인도합니다. 당신 모든 투쟁의 강강에서 우리는 생명을
깨어납니다.
소수를 깨달으며 승리를 얻습니다. 우리는 성인들이 밟았던 길을 따라 신에게 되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지상에서 신의 몸을 이루며
하늘에서는 충만하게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향하여 하나됨이야말로 실제임을 깨닫게 하고 그 하나됨 안에서 영원토록 완전한 전체가 됩니다. 이제 지구는 진실로
모든 생명이 신의 완전함에 봉인되었습니다. 신은 아버지이자 어머니이시며 우리는 서로 안에서 신을 봅니다. 나는 대천사 미카엘과 그런 푸른 화염의 수십억 천사가 분열의 에너지와 영체들로부터 모든 사람을 자유롭게 해준다고 확언합니다. 나는 대천사 미카엘과 그의 수십억 푸른 화염의 천사가 분열로 이어지는 반그리스도의 거짓말로부터 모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준다고 확언합니다.
나는 대천사 미카엘과 그의 수십억 푸름하임의 천사가 유언성 의식의 궁극적인 영적인 노예 생활로부터 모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준다고 확언합니다.
나는 대천사
그의 푸름하임의 수십억의 천사가 파워 엘리트에 통제되는 궁극적인 물질적 노예 생활로부터 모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준다고 확언합니다. 나는 신과 하나가 되기를
나는 지구에서 분열의 세력들과 나타난 대천사 미카엘의 영전입니다.
지구는 주님의 것이며
그의 하나됨으로 충만합니다.
지구는 주님의 것이며 그의 하나됨으로 충만합니다. 지구는 주님의 것이며 그의 하나됨으로 충만합니다. 아멘. 조건 없는 사랑이신 성부와 성자, 성령, 신성한 여성의 이름으로 아멘.
신성한 여성의 이름으로 아멘.
나는 신성한 여성의 무한한 권능이 모든 분열을 태워버리는 뚫을 수 없는 조건 없는 사랑의 보호막으로 모든 사람들을 감싼다고 확언합니다. 나는 이 세상의 세력들에 의해 우리에게 보내진 반하는 에너지로부터 우리가 봉인되었다고 확언합니다. 나는 대천사 미카엘께서 인간의 에고와 우리 안의 적들을 결박하며 세상의 지배자가 우리에게 올 때 그는 우리 안에서 가져갈 분열이 없습니다. 나는 내 존재와 모든 사람 안의 반자와 모든 하나됨에 반하는 것을 버리고 나는 그것들이 신성한 여성의 무한한 사랑에 의해 태워진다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사람들의 반자가 그리스도 자아로 지끈거리고 영혼이 대체된다고 받아들입니다. 나의 내면에 있는 그리스도 화염의 권능에 의해 나는 나눠질 수 없는 하나됨의 화염에 봉인되었다고 확언합니다. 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눠질 수 없는 하나됨의 화염으로 봉인되었음을 확언합니다. 나는 지구가 나눠질 수 없는 하나됨의 화염으로 봉인되었음을 확언합니다. 그래서 어머니 빛은 완전한 조화를 이룹니다. 그리고 성령의 권능을 통해서 그것은 성자의 매트릭스 안으로 흘러 모든 사람에게
풍요로운 삶을 제공합니다.